보이세요? 네. 네, 임신 맞으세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동그랗게 보이는 게 아기 집이고요. 아직은 초기여가지고 아기 집 크기가 작아요. 완전 초기예요. 네. 위치랑은 너무 괜찮고요. 축하드려요. 해드릴게요.
애기 항상 갖고 싶었던 게 있었지?
나 갖고 싶은 게 너무 많지.
응.
뭔데?
열어봐, 임마. 응.
이거야, 이거? 이거? 아닌가? 몰라, 뭔지는.
맞아.
이거야? 병원 갔다 왔어?
응.
오늘? 뭐래?
아주 잘 자리 잡았다는데. <laughs> 뭐 어때?
이상해. 이상해.
이상하고.
이상해. 이상해. 야, 이상해!
4주 하고 하루.
야, 딱 그때.
뭐가 그래?
코딱지지.
안녕, 안녕. <laughs> 누워, 강아지, 누워. 왜 고운 양말 신고 갔지?
5mm 정도밖에 안 돼요. 5.3mm.
근데 심장 소리가 들린다고요?
이제 심장 소리를 한번 들어보려고요. 들리려나. 들리세요?
이거요?
심장 소리예요?
네, 심장 소리예요. 네, 갑자기 확 움직이시면 애 소리가 안 들려요.
말도 안 돼.
이게 애기
제 게 아니고요?
엄마 게 아니에요.
어머.
어, 진짜요?
신기하죠?
어머! 선생님, 이걸로 애기 성별 알 수 있어요?
네. 못 알아요.
아직 아직 못
네. 네. 너무하다.
저기 가봐, 저기 가봐, 저기. 아니, 만수는 만수예요.